안녕하세요. 네 번째 리뷰 시작합니다. 공부하지 마라, 최면해라. 일단 이 책을 알기 전 유튜브를 통해서 저자를 알게 되었고, 방송을 통해서 외적으로나 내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았고 한 번쯤은 꼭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출간한 책이 있다고 해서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박세니라는 사람이며 국내 최초로 성공심리학 프로그램을 창안하여 입시학원을 시작으로 이젠 여러 분야에서 학교 등 수업을 하고 있는 분이시고, 그리고 저자의 유튜브 방송을 볼 때부터 심리와 최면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책에 많은 공감을 했는데요. 그리고 저도 심리와 최면에는 항상 관심이 있었고 책에서도 최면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보통 최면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만한 것은 레드 선이라는 것이 가장 흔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저자는 어린 시절 외국 최면술사가 나와서 최면을 이용하여 사람들을 조종하는 것을 보고 처음에는 재미로 시작을 해서 장난삼아 최면술을 따라하기 시작했고 최면술에 관한 책을 보면서 실력을 강화시켜 나갔습니다. 성인이 돼서 최면술이 아닌 최면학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된 이후로는 대학원에 진학해서 학문에 대해 더욱 깊이 있게 공부하고 최면 심리치료사들이 쓴 책을 보고 연구하면서 심리학자로 성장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많은 것을 깨닫고 느끼게 됐는데, 사실 어렸을 때부터 선행되었어야 할 내가 누구인가에 관해서, 그리고 내가 누구인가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무엇을 알아야 하고 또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관해서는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고, 이런 것들을 알아야 한다는 것조차 생각할 수 없었던 그런 시간들을 보내왔죠. 그래서 살면서 답답한 순간들이 왔을 때 이유조차 알 수가 없었던 것이 당연한 결과였더라고요. 그리고 그 답답함의 이유를 완벽하게 이해시켜준 이 책, 지금부터 소개해볼게요. 이 책의 제목이 공부하지 마라, 최면해라 라는 것이 책의 제목인데, 공부하지 말아라? 제목부터 신선하죠. 일단 전자의 말은 우리나라 사람들이라면 대부분 환영할 것 같은 책 제목인데, 저자가 말하는 최면이란 무엇일까요? 일단 예를 들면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멋진 이성에게 빠져들 때, 또 책이나 영화를 보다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빠져들 때, 무엇인가 열중한 상태로 시간이 훌쩍 가버리는 경우 등 일상생활에서는 수없이 반복되는 상태, 바로 책에서는 고도의 집중과 몰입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얘기하는데요. 저는 이 최면 상태의 예를 보면서 칙센트 미하이의 몰입이라는 책이 생각이 났어요. 몰입이라는 책에서도 일상생활에서의 행복들, 그리고 아침 한 잔의 커피, 토스트 같은 소소한 것에 시작해서 여러 가지 종류의 큰 몰입에 관해서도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저자가 최면은 고도의 집중과 몰입의 상태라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면 상태에서는 우리의 무의식이 많은 영향을 끼치는데요. 그 이유는 수치로 보면 간단히 알 수 있는데, 인간의 정신은 10%가 무의식, 10%가 의식, 90%가 무의식의 비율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의식하지 못하는 많은 무의식적인 암시를 받는데요. 그 모든 것은 항상 가까운 곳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바로 부모로부터 받아온 최면인데, 예를 들어서 엄마 손은 약손이다. 이런 기본적인 것부터가 최면인 것이죠. 어릴 적부터 말귀를 알아듣기 시작할 때부터 7세 정도까지 아이는 이성적 판단을 명확하게 하지 못한 존재로 몸과 마음이 수동적으로 부모에게 모두 집중 혹은 의존되어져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있어서 당시 부모란 신보다 위대한 존재로서 부모가 하는 말은 아이들의 이성적 판단을 거치지 않고 무비판적으로 잠재의식에 새겨진다고 하죠. 그래서 어떤 부모에게서 태어나고 성장했는가는 그 아이의 미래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게 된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만 3세에서 6세까지 아이들은 준최면 상태 정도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부모들에게 받는 부정적 암시, 이것을 최면 저주라고 합니다. 독일의 가정에서 이루어진 넌 안 돼, 넌 너 따윈 할 수 없어 라는 부정적인 암시의 수를 세었더니 각 가정의 하루 평균치는 33번이었다고 합니다. 믿겨지시나요? 33번이라니. 이렇게 부모로부터 지속적으로 받아온 부정적 암시로 인해서 자존감이 파괴되어 눈맞춤도 할 수 없고 대인관계의 공포를 느끼며 우울증에 빠지고 심지어 자살에 이르는 경우도 있다고 하죠. 이런 부모들은 왜 이런 부정적인 암시를 하는 걸까요? 책에서 말합니다. 부모 자신 역시도 어릴 적부터 이런 부정적 암시를 듣고 자라왔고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토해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부정적 암시를 남겼다는 인식조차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인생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각종 부정적인 암시를 주고받으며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제일 무서운 점은 이런 부정적 암시를 계속 듣고 자란 한 인간이 살아가면서 자신도 모르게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대인관계를 형성할 때에도 같은 수준의 부정적인 암시를 받고 살아온 사람에게 끌리게 되어 있는 유유상종의 법칙입니다. 이 말을 듣고 이 일이 아주 무서운 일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부자 관련 책들을 많이 읽다 보면 자주 나오는 이야기죠. 내 주위에 가장 가까운 10명의 친구를 보라. 그것이 바로 나다.
저도 주변의 친구들을 생각해보니 진정 내가 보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신이 누군지 모르시겠다면 주변에 가장 가까운 10명의 친구들을 보세요. 그 모습이 마음에 드시나요? 아니면 들지 않으시나요? 보통 주변에 이 더러운 세상이 문제야 라던가 무슨 소리야, 정부가 문제야, 아, 김 과장 때문에 더러워 못 살겠다 라고 말하면서 세상을 탓하는 사람들이 많다면 그런 삶을 살게 만든 근본적인 핵심인 정신, 특히 무의식을 알려고도 하지 않고 바꾸려 하지 않는 사람들인 것이고, 주변에 그런 사람들 뿐이라면 그것이 바로 당신의 모습입니다. 일단 이렇게 부정적인 암시 속에서 부정적인 친구들을 만나왔다면 나도 그런 사람이니까 선행되어야 될 중요한 작업이 있어요. 바로 삶의 본질적인 진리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우린 어렸을 때부터 이런 생각을 할 수 없는 환경에서만 자라왔지만 바보 같은 인생을 계속 살고 싶지 않으시면 꼭 변화하셔야 됩니다. 세상은 변수가 너무나 많은 복잡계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모든 것을 한 단어로 고도의 집중과 몰입의 상태이다 라고 말합니다. 일단 선행되어져야 할 전제가 이 세상은 최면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고, 그렇게 바라본다면 정말 심플하게 잘 표현한 단어라고 생각이 들어요. 참고로 저는 이 생각에 강력하게 동의합니다. 인생을 고도의 집중과 몰입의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올바른 자기 최면이 우선적으로 선행되어야 하고, 그 다음 최면을 이루게 되면 자연스럽게 행복, 부, 삶의 의미 등 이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자기 최면만을 평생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최면만을 평생 하는 사람들은 남을 최면의 상태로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아주 소소한 벌이나 아니면 그나마 직장조차도 없을 수가 있는 것이죠. 예를 들면 게임의 중독자, 삶의 열정과 의미를 잃어버린 노숙자나 지식은 있으나 활용하지 않는 죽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평생 자기만 최면에 빠져있고 타인을 최면으로 빠뜨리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지 않기 위해서 올바른 자기 최면, 즉 나의 최면을 그대로 상대에게 전염시킬 수 있는 능력, 그것을 통해서 나를 신뢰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타인 최면 능력입니다. 타인 최면은 여러 가지 면으로 볼 수 있는데 몇 가지 예를 들자면 맛집, 김연아, 지식 이 정도 들 수 있는데, 맛집은 맛으로 일단 승부를 하고 그와 더불어서 서비스나 인테리어 그런 면도 있겠죠. 그리고 김연아의 트리플 악셀 한 번이면 전 세계 사람들이 열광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인에게 필요한 순간에 원하는 지식을 줄 수 있는 이 능력.
이 능력이죠. 여러분들은 누군가를 강력하게 최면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신가요? 없다고요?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충분히 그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만약 없다면 아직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직 모를 뿐이에요. 우리는 고도의 집중과 몰입의 상태, 즉 최면의 상태를 만들려면 자신에게 맞는 최면법을 찾아내 배양시켜야 하고, 먼저 사람들이 무엇에 집중되는지에 대하여 생각하고 분석하며 자신의 삶에 적용시키고 훈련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즉, 간단하게 말해서 제일 먼저 내가 누군지에 대하여 알아야 되고, 삶의 본질적인 진리를 깨달은 후에 내가 집중할 수 있는 분야의 전문성이 타인을 최면시킬 수 있는 단계까지 간다면 내가 꿈꿔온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 딱 이 세 문장으로 요약해봤습니다. 저는 이 책의 거의 대부분을 필사했고 5번 이상을 읽었습니다. 박세니 선생님의 유튜브 영상 중 성웅 이순신님의 영상을 보면 눈물을 흘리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사실 그 영상을 보며 어떻게 저런 몰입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고 이해가 쉽게 되지 않았는데, 처음 읽었을 때는 다가오지 않았던 이 진리들이 5번 책을 읽고 필사를 하면서 아우슈비츠 수용소 이야기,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서 이야기해 주셨던 성웅 이순신 장군님에 대하여 깨달음인지 어떤 감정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 당시의 상황이 생생하게 그려지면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그리고 주위에 사람들이 있어서 안 울려고 꾹 참았는데, 고전을 제대로 읽으면 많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하던데 저는 고전을 읽기 전에 그 문턱을 밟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에게 너무 감사한 책이고 많은 시간을 투자하게 된 첫 책인데요. 그리고 그럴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었고 얻은 것이 굉장히 많았던 책입니다. 사실 훨씬 더 말할 것이 많은 책인데 그렇게 하자고 하면 한 권을 다 읽어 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순 없으니까 꼭 구입하셔서 많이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녹화를 위해서 글을 쓴 걸 보니 사심이 굉장히 많이 담긴 것 같은데 제 인생 책이니만큼 이해해 주시고요. 이제부터 영상의 마무리를 할 때는 제가 쓴 글과 긍정적 자기암시로 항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해볼게요. 제목, 깜깜해. 오늘 잠이 들고 깨어나면 깜깜해. 내일도 잠이 들고 깨어나면 깜깜해. 내 머리도 가슴도 깜깜해. 너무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밤. 갑자기 나타난 하나의 줄. 동아줄. 잡을까 말까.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 힘내시고요. 지금까지 돼지코 독서였습니다.